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좀 더 정확한 중국 경제 이야기 China Economy Channel CEC입니다. 오늘도 중국경제금융연구소 전병서 소장님 모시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이벤트를 참 오랜만에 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네요.
예, 뭐 상황이 상황인 만큼 좀 촬영도 좀 어렵고 뭐 난관에 있었는데요. 오늘 이렇게 좀 어려운 시기에 소장님을 다시 만나 뵙게 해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laughs> 일단은 오늘 첫 번째 좀 볼 내용은 증시 얘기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글로벌 증시도 그렇지만 중국 증시도 상당히 많이 빠지고 있고, 특히 최근에 홍콩 증시 급락이 상당히 눈에 띄는 상황이거든요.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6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그래서 홍콩이 아무래도 이제 뭐 접근이 쉽다가 보니까 뭐 한국 투자자분들도 많이 이제 하셨고, 근데 최근에 보면 아주 주가가 뭐 이제 급락을 하는 현상이 보여지고 있는데, 그게 또 뭐 그렇게 clear buy가 잘 안 되다가 보니까 굉장히 답답함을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최근에 벌어졌던 전 세계 모든 악재가 어떻게 보면 한 군데 모이는 곳이 이제 홍콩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그렇습니다.
아, 또 그렇게 볼 수도 있겠군요. 네.
미국, 러시아, 중국 세 군데 악재가 다 모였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먼저 보면 지금 홍콩 항생지수가 오늘도 뭐 급락을 했지만 이게 아주 다이빙을 하는 그런 이제 그 나쁜 현상을 사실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뭐 globally 이게 증시가 빠지는 건 같은데요.
네.
글로벌 증시 한번 체크해 보면 나스닥 뭐 이제 작년 말 이후로 이제 계속 하락 추세에 들어가 있었고요.
네. 주봉의 모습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중국 상해지수 뭐 나스닥하고 비슷한 정도로 가지만 하락폭은 조금 적었고요. 그리고 이제 독일 닥스 지수가 최근에 아주 급락을 합니다. 그래서 뭐 최근에 도이치뱅크 얘기도 나오고, 그래서 이게 독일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뭐 돈이 많다 보니까 러시아에 투자를 많이 했던 거죠.
네.
그래서 러시아 사태에 직격탄을 맞았다.
러시아 디폴트 얘기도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작년 10월, 8월 이후부터 지속적으로 이제 떨어지고는 있지만 급락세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대만은 이게 상대적으로 아시아권에서는 이제 싱가포르 다음으로 이 안정세를 유지를 합니다.
네. 대만은 차트를 봐도 되게 견조한 모습을 보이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 미국의 배경이 하나 있기도 하지만 근본적으로 반도체 때문이다.
네.
그래서 지금 코로나19가 난리지만 이게 반도체 쪽에 대해서는 이제 낙관적인 견해들이 많이 나오면서 그 대만이 뭐 세계 최대의 지금 파운드리 팹을 갖고 있다고 보니까 이제 그 영향이 좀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음.
물론 이 코로나에 대한 관리도 잘했고요.
아, 예, 맞습니다. 네.
우리 한국 뭐 이제 슬슬슬슬 흘러내려서 아주 뭐 사람 미치게 하는데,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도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뭐 대선의 어떤 기대감도 물론 있지만 그보다 더 큰 문제는 한국이 석유 수입을 많이 한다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뭐 러시아 사태 우리와 무슨 관계야 그러지만 제가 볼 때는 다른 어떤 관계보다도 이 석유 가격의 급등이 이제 한국 경제에 바로 주름을 줄 수 있는 이제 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 굉장히 나쁜 이제 상황일 것 같아요.
일단 시민들 입장에서 기름 넣을 때 2,000원이 넘어가지고 <laughs> 예전에 보통 가득 주세요 했는데 요새는 끊어놓거든요. <laughs> 좀 유가가 좀 빠지면 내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문제였고, 그래서 이제 일단 그 아시아에서 홍콩 증시가 급락하는 것이 이게 다른 증시에도 굉장한 이제 심리적 불안감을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오늘 뭐 그 펜차이나 톡방에서도 보니까 뭐 홍콩 증시 급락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제 의견도 피력하시고 또 이러셨는데, 그래서 조금 이제 홍콩 증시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 증시라고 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독특한 점인데 일단 그걸 한번 보면은 일단 두 가지 글로벌 증시의 영향하고 그 다음에 이제 중국 본태의 영향 두 개가 다 이게 홍콩으로 몰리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홍콩 증시는 이거는 사실 미국 시장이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달러 peg가 돼 있기 때문에 이것이 중국 인민은행상이 뭐라고 얘기하거나 중국이 금리를 올리거나 내리거나 하고 홍콩하고 상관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FRB가 금리를 올리냐 내리냐가 이게 이제 바로 영향을 받아버리는 게 생겼고, 그리고 홍콩은 원래 이제 그 영국의 식민지였기 때문에 그 유럽 투자가들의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이제 시장이 완전 개방돼 있다 보니까 또 달러 peg에 대해서 미국 투자가들 입장에서는 그 환리스크도 없이 이제 투자를 하게 되는, 그래서 홍콩 투자가의 절반 이상은 미국과 유럽 투자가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영향이 큰데, 첫 번째는 이게 지금 미국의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서 전 세계로 나갔던 제로 금리에 나갔던 미국 돈들이 이제 본국으로 회귀하는 이런 현상이 있는데, 그럼 어디서 이 자금 회수를 하려고 그럴 때 시장이 완전히 자유로운 예를 들면 홍콩이나 한국 같은 데가 자금 회수하기 가장 좋은 시장이죠. 그래서 미국 금리 인상으로 미국 자금 회귀하는 것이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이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는데 이게 유럽 투자가한테 불똥이 튄 거죠. 그래서 유럽은 뭐 우리도 그렇습니다만은 후진국에 이제 채권 투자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 이게 지금 거의 디폴트 상태로 가면서 이게 이제 자금 회수 문제가 생긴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펀드 런 같은 게 생겼을 때 현금 회수를 이제 해야 되는데 러시아 쪽에 뭐 채권 회수 자체가 안 되니까 유동성이 보장된 시장에서 자금을 회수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홍콩 시장에서 돈을 빼가는 이제 그런 현상이 이제 발생을 했고, 그래서 미국의 금리 인상이나 그 우크라이나 침공이 그대로 이게 영향을 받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네. 그럼 홍콩 증시 상장의 기업이 안 좋다기보다는 유동성 리스크로 인한 수급 요인에 의해서 자금이 빠지는 부분이 영향을 미쳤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뭐 그 수급보다 재료보다도 수급이 항상 우선하는 것이 증시의 특징이죠. 그다음 두 번째는 중국 본토의 악재란 악재가 지금 다 걸리는데, 첫 번째는 이제 주력 상장 기업이 홍콩 대부분 다 중국 본토 기업입니다.
네.
그래서 본토는 뭐 상대적으로 괜찮다고 하는데 왜 이렇게 빠지냐 그러면, 첫 번째가 유가 상승의 최대 피해자입니다. 그래서 중국은 전 세계 최대 석유 수입국이에요.
음,
다음 시간에 우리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만은, 이번 우크라이나 사태로 이제 전 세계는 중국이 굴을 빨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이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석유를 수입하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110달러, 120달러로 올라간 석유 가격 인상분이 그대로 중국에 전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중국으로서는 이 유가 상승의 최대 피해자다. 이게 이제 그 펀더멘털에 영향을 미치고, 두 번째는 최근에 중국이 올림픽까지를 잘했는데 올림픽 끝나고 나서 지금 코로나가 확 이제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늘고 있는 지역이 원래 이제 우한에서 시작했다가 시안으로 갔다가 그것이 이제 티엔진으로 갔다가 이번 주에 지금 광동성 심천으로 이게 확 올라붙었어요.
어,
그래서 이제 뭐 중국의 3대 도시기도 한 베이징, 상하이, 션전, 이 션전을 지금 어젠가요? 이 폐쇄를 했어요. 봉쇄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1700만이 있는 사는 도시를 지금 폐쇄를 해버렸기 때문에 이게 지금 광동성이 전체적으로 뭐 코로나 확산이 이루어지고, 홍콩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제로 광동성과 같이 붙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영향을 바로 홍콩도 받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지금 뭐 중국에서는 이 광동성에서 이렇게 확산된 거냐 아니면 홍콩이 이게 중국의 통제권 밖에 있었기 때문에 코로나가 이번에 이제 굉장히 오미크론이 확산이 세게 됐고, 그게 붙어 있다가 보니까 이제 광동성으로 이것이 넘어온 것 아니냐.
아.
그래서 서로 이제 이게 누가 책임이냐에 대해서 논란이 있을 정도입니다. 어쨌거나 하여간 서로 붙어 있다는 것이 이웃으로서 좋은 관계이기도 하지만 또 하나는 이제는 전염병 같은 데는 이것이 같이 이제 맞물려 버리는 그런 불상사가 이번에 생긴 거죠.
그러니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유가가 급등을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중국이 가장 큰 타격을 입는 국가고, 또한 뭐 중국 경제 심장이랄 수 있는 심천 지역이 이제 코로나가 확산이 되는 부분이 중국 경기도 문제가 되지만 지리적으로 이 홍콩이랑 심천이 붙어있기 때문에 그런 코로나에 대한 위협에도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지금 보면 될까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이게 중국 본토 입장에서는 홍콩에서 이게 넘어온 코로나다 이렇게 이제 얘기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죠.
예.
그래서 그렇죠.
그럼 굉장히 피곤해지겠네요. 예.
뭔지는 이제 정확하게 아직 파악이 안 되고 있는데, 그러나 재미난 것은 남향 자금, 중국 본토에서 홍콩으로 넘어가는 자금은 시장이 폭락하는데도 계속적으로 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게
그러니까 홍콩 안에 있는 미국과 유럽 자금은 빠지되 남향 자금은 유지되고 있다.
그렇죠. 중국 본토 자금은 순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데이터 한번 잠깐 보시면 지금 러시아 사태 충격이 유럽의 지금 자금 유출이 드라마틱하게 이루어지고 있고, 이 펀드 플로우에서 이런 문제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건데 지금 보시면 중국 본토가 최근에 주가를 조정받은 것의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주단위인데, 이 데이터가 주단위로 지금 지난주에 자금이 최근 1년 중에 가장 큰 규모로 빠졌어요.
네. 네.
한 363억 정도 빠졌고, 근데 재미난 거는 2월 27일 이후로 초록색이 중국 본토에서 홍콩으로 넘어가는 매수 자금인데 이건 50억, 79억, 121억 계속적으로 금액이 커지고 있습니다.
네. 최근 들어 굉장히 높은 수치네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홍콩에 대해서 보는 중국의 관점은 저점 매수, 이제 이런 느낌이 굉장히 강하다는 거죠.
남향 자금 성격 기관 자금이 굉장히 높죠?
뭐 대부분 그렇다고 봐야 되겠죠.
예.
그리고 이제 지금 중국 전체적인 주가를 뭐 여러 가지로 왜 양회이 끝났는데도 이게 경기 부양책을 뭐 아직 안 써서 그러냐, 또는 뭐 통화 긴축을 완화하겠다고 하는데 왜 주가가 빠지냐는 건데, 제가 볼 땐 지금은 그 이슈가 아니고 이것은 펀더멘탈에 관한, 그러니까 이게 수익성에 관한 문제가 걸리는데 그게 바로 석유 가격 폭등입니다.
네.
그래서 그렇습니다.
비용 문제. 예.
2020년 기준으로 보면 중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물론 중국이 전 세계 6대 산유국이에요. 여섯 번째로 석유를 많이 생산하지만 아랍에미리트나 이란보다 많이 생산하는데 쓰는 게 이게 더 많은 거죠. 그래서 이게 2020년 데이터라서 그렇고 아마 2021년 데이터면은 거의 아마 미국 수준이거나 그걸 넘어갔을 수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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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도 생산은 많지만 소비가 더 많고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중국은 이게 수입이 세계 최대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최근에 보여줬던 생산 비중은 4%밖에 안 되는데 소비 비중은 세계의 16%까지 되다 보니까 이 뭐 거의 100% 가까운 유가 상승을 그대로 이게 원가 상승으로 이제 증가가 되는 그런 일이 지금 벌어진 거죠.
네.
그래서 그게 문제가 되고, 그래서 뭐 러시아 시장에서는 최근에 주가가 128달러가, 유가가 128달러 갔다 지금 110달러 그 정도로 살짝 이제 떨어지긴 했지만, 뭐 시장은 만약에 이게 오래 가면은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한 150달러까지 갈 거다. 지금보다도 한 뭐 40, 50% 더 올라가는 그리고 러시아는 물론 이제 뻥이 들어가 있지만 정말로 이제 우리를 철저하게 제재하거나 공격하게 되면 완전히 이제 에너지 수출을 중단시켜가지고 뭐 300불까지도 갈 수 있다 이렇게 협박을 하고 있는 거죠. 어쨌거나 이 두 가지 사안 다가 뭐 150을 가든 뭐 이제 현재와 같은 수준을 유지하든 간에 이것도 원가에 엄청난 이제 부담을 주게 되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중국의 이 펀더멘탈의 손상을 입은 중국, 즉 그게 문제가 될 거라고 봅니다.
네. 일단 유가가 좀 해결이 돼야 중국 경제가 살아났을 가능성이 높겠군요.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그 일간 양성 판정자 수를 보면 중국이 이제 뭐 2020년 5월 달 이후로 뭐 100명이 안 되다가 최근 들어갖고 이게 아주 이제 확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긴장을 하게 돼 있고, 그래서 뭐 그러나 이 절대적인 숫자를 보면 그 맨 위에 있는 것이 미국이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것이 한국이고, 지금 한국이 거의 30만 넘어가면서 미국은 이제 10만 이하대로 툭 떨어졌는데 우리가 지금 문제죠. 그리고 이제 중국이 최근에 늘었다고는 하지만 다른 나라에 비교하면 아직 낮은 수준입니다. 그러나 중국은 이제 제로 코로나 정책을 이제 공언을 했기 때문에 이걸 지키려고 이제 하다가 보니까 규제를 많이 한 거고요. 그래서 많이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것이 올림픽 끝났는데 그러면 제로 코로나를 이걸 이제 폐기하지 않겠냐, 그런 기대감이 굉장히 많은데요.
네.
지금 이거 제로 코로나를 그럼 언제 완화하냐 하는 건데, 그 첫 번째는 이제 올림픽 종료되는 게 맞고, 두 번째는 중국산 치료약이 임상이 완료가 돼야 돼요. 중국이 지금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치료약이 있지만 중국은 백신만 있고 치료약은 지금 두 개의 회사가 그 개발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임상 실험 단계에 들어가 있는데 요게 나와야 되는데 왜 그러냐 그러면 중국은 서방의 백신이나 약을 이걸 쓰질 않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국 내에서 생산을 해야 이게 이제 그 확산에 대해서 방지할 수가 있는 게 있고, 그래서 아마 대략 아마 하반기 정도에는 이제 중국산 치료약이 아마 나올 거다, 그렇게 보여지는데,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 주변국의 확산이 줄어들어야 됩니다. 거기는 이제 한국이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한국하고 교류가 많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문제가 되면은 이 외부에서 유입되는 이제 확산이 이번에 홍콩 사태처럼 홍콩에서 광동으로 넘어오는 것 같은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 중국산 치료약 플러스 이제 주변국의 확산이 이게 중심, 그렇죠.
그러니까 국경을 맞대고 있는 교류도 많고, 예.
그렇죠. 요 나라들이 어느 정도 안정이 돼야 뭐 제로 코로나를 완화하는데, 그 전에도 사실은 할 수 있는 것은 격리 기간을 이걸 좀 축소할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보면은 뭐 이제 3주 플러스 1주, 또 2주 플러스 1주 정도의 3, 4주의 격리를 하게 되는데 이것은 이제 A성에서 B성으로 가거나 A지역에서 B지역으로 갈 때 다 적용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아마 격리 기간 축소가 이게 전면적인 제로 코로나 정책의 철회보다는 이게 이제 한 4월에서 7월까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아마도 이것은 이제 지역별로 시기별로 이 완화를 하는, 그래서 8월에서 10월 요 사이에, 그래서 지금 뭐가 있냐면 9월 10일에 항저우 아시안 게임이 있어요. 그래서 그 바로 직전에 이제 또 다시 강화를 해야 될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두 달 뒤인 11월 22, 11월에 이제 20차 당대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으로서는 이 사회 관리를 해야 되는 필요성은 있지만, 어쨌거나 지금 이게 2, 4분기 들어서는 제로 코로나를 완화하는, 그래서 officially는 뭐라고 하든 간에 실질적으로는 이제 소비가 확 죽었기 때문에 이 완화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일단 저희가 한 달 좀 전인가요? 얘기를 들었을 때는, 어떻게 보면은 이 1분기만 좀 버티면 2분기부터는 긍정적인 부분이 예상될 수 있다라고 좀 희망을 가졌었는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사태 얘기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고요. 이거에 촉발되면서 좀 많은 것들이 좀 꼬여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근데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 원인이라 보는 유가 부분, 이거는 전쟁이 끝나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코로나 부분은 지금까지 관리하기 힘들었는데 앞으로도 이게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단기적으로는 충격이 좀 불가피하다. 특히 홍콩시장의 충격이 불가피하다. 이렇게 봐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관건은 이제 아이러니하게도 홍콩 증시를 보는데 지금 우크라이나 사태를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우크라이나의 전쟁 전황, 그 다음에 이제 러시아의 상황을 봐야 이 홍콩 증시의 엔드가 어딘지 그걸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혹시 국제사회에서는 중국의 어떤 그런 개입 이런 거를 우려하고 자금을 빼고 이런 것까지는 아닐까요?
홍콩 시장이에요.
예, 이게 러시아랑 중국이 워낙 친하니까.
그래서 그거는 이제 뭐 다음 시간 우리 시리즈로 지금 한 3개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거기서 봐야 되는데 중국이 중재를 할 거다.
예. 네. 네.
그래서 뭐 서방 언론에서는 이 푸틴을 설득할 수 있고 푸틴의 말빨이 먹히는 사람 딱 한 명밖에 없다. 그게 시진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나 뭐 푸틴도 남의 말 듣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굉장히 조심스러운 접근을 해야 되는데, 그것은 제가 볼 때는 정치적으로는 이것이 미국의 압력을 분산시키는 효과는 있지만 경제적으로 중국의 타격이 너무 크기 때문에 중국으로서는 이것은 이제 중재에 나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그것은 이제 타이밍이 필요하고 계기가 필요하고 명분 세 가지가 돼야 되는데, 지금 푸틴은 뭐 거의 정말 미치광이처럼 전쟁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 과정에서 뭐라고 얘기해도 얘기가 지가 않죠.
네. 명분도 필요하고. 예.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중국은 계속 타이밍을 보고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네, 앞으로 저희가 또 다룰 내용이 또 많을 것 같은데요. 하나하나씩 소장님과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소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